날씨온 기상속보입니다. 제주도에는 호우주의보가 발효되었었는데요. 제주 산간은 현재 호우경보로 대치되었습니다. 그 밖에 전남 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각종 안전사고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특보는 앞으로 점차 확대 강화되겠는데요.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는 호우주의보가, 그 밖에 전국 곳곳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되겠습니다. 늦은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지금까지 제주도에는 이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는데요. 내일 아침까지 백에서 삼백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여 제주도의 총 예상 강수량은 백이십에서 삼백팔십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상속보였습니다.